아, 안녕하십니까, 우럭귀신입니다. 오늘은 새우를 끼는 법, 자, 바늘에 새우 껴야 되는데 어떻게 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있으면 새우를 미끼로 쓸 수 있는 이제 그런 계절이 돌아오죠. 이 새우는 어, 모든 바다 고기들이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뭐 참돔, 우럭, 광어, 농어, 뭐 갑오징어까지 두루두루 이제 다들 좋아하는 새우인데, 자, 어떻게 끼느냐? 자, 요거는 농어 바늘입니다. 농어 바늘. 자, 가장 먼저 뿔에다가 끼는 건데요. 뿔 보면, 자, 이렇게 뿔이 있죠. 이렇게 여기 뿔에 뿔이 나와 있는 요 부분하고 요 머리 부분 요 사이 여기다 끼는 겁니다. 자, 어떻게 끼느냐? 자, 요렇게 끼는 거예요. 요렇게 요 부분, 요 부분을 통과해서, 자, 요런 식으로 통과가 되는 거죠. 요렇게. 이게 뿔깨기입니다. 가장 많이 쓰고요. 어, 그리고 이게 가운데 부분을, 이제 가운데 부분을 이제 바늘이 통과가 됐기 때문에 줄꼬임이 가장 덜하는 방법이에요. 요게 요렇게 끼는 법이 있고, 그 다음으로는 여기 머리 밑에 이 부분을 통과를 해서 머리 사이로 빼는 거죠. 요런 식으로. 근데 여기 보면 저 빨간 부분이 내장하고 심장 부분이고 그 오른쪽 검은색 부분이 뇌입니다. 그 뇌를 찌르지 않고 얘를 바늘을 통과를 시키는 겁니다. 통과를 시켜서 뿔하고 뿔, 뿔하고 뿔 사이, 뿔 옆으로, 뿔 옆으로 요쪽으로 바늘을 빼내는 거예요. 자, 가슴을 찔러서 가슴을 찌르고 뇌를 피해서 뿔 사이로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 나오는 거 뿔 사이로 이렇게 이렇게 빼내는 겁니다. 이렇게. 중요한 건 이 바늘이 이 바늘이 어, 최대한 최대한 요 뿔과 가깝게 이쪽으로 튀어나오지 않게 최대한 뿔과 가깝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빼내는 법이 있고, 자, 그 다음으로는 등 깨기. 어, 새우의 등을 보면
여기 보시면 검은 거 이렇게 보이시죠? 어, 요게 창자예요, 창자. 머리부터 내장부터 쭉 내려오는 창자.
그러니까 살을 찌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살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그 다음 꼬리 깨기. 자, 꼬리를 보시면,
자, 저 꼬리 부분을 보시면 검은색 창자 보이죠? 네, 그 부분을 피해서 살을 찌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새우 끼는 여러 가지 방법을 한번 알아봤고요. 그 이외에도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생새우 외수질 때에는 가슴 끼기하고 뿔 깨기를
뿔 깨기를 제일 많이 사용을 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가슴 깨기를 많이 씁니다. 그러면 어, 뿔을 낄 때 뿔을 자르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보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뿔에다가 이렇게 껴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끼워주시고 이 뿔은 잘라버립니다. 똑 부러뜨려서 잘라버리세요. 고기가 오면 얘가 이렇게 막 공격하거든요. 그러니까 뿔 잘라버리고 이 상태로 낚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충충충.